혹시 독서 영재?
아닙니다.
혹시 컴퓨터 영재?
가위바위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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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혹시 가위바위보 영재? 어, 혹시 얼굴 영재? 혹시 여기 영재 없나요?
우리가
나 활동 영재. 수많은 교외 활동으로 나의 생기부를 채웠어.
나 실험 영재, 장기 프로젝트도 문제없어.
아, 나 수학 영재. 다양한 체험 활동으로 수학과학 지식을 얻었어. 와!
영재학급 샬레로 오세요.